지금 주문하시면 특별 할인가로 모십니다. 절대 움직일 수 없는 꼼짝마 병망치! 성가신 적들에게 바로 사용해보세요. 한정 수량 100개가 곧 매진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찹찹찹. 바로 저거다 찹.
어? 어잉? 어? <laughs> 이런 건 준 로봇이 임자겠죠? 이게 뭐죠? 갑자기 움직일 수가 없어요. 도와줘요!
첩? 이거 정말 효과가 확실하잖아. 그래, 바로 이걸로 히어로 서클 녀석들을. 찹찹찹찹찹찹.
응?
찹찹찹. 각오해라 히어로 서클. 오늘이야말로 네 녀석들의 버릇을 단단히 고쳐주마.
에? 갑자기?
뭐야, 게임하는데 귀찮게 굴지 마라.
아, 안녕.
이것들이 날 무시하는 것도 정도가 있다. 첩! 첩!
이 물건 잘 챙겨가고.
난 왜 이렇게 약한 거냐, 첩! 나도 강해지고 싶다, 첩!
강해지고 싶다. 오늘도 고민하는 당신.
첩?
그런 당신을 위한 완벽한 아이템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바로 초능력 캔디건! 이것만 있으면 눈에 가시 같은 적들의 초능력을 빼앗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테크놀로지. Oh my God! 특별 신상품 세일 30% 할인가.
첩? 저런 엄청난 물건이 있다고!
지금 당장 만나보세요.
지금 당장 주문이다, 첩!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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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
에?
내가 돌아왔다, 히어로 서클! 어제의 수모를 단단히 갚아주마! 각오해라!
어? 뭐야, 밥 먹는 거 안 보이?
뭐지 이건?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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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 이제 네 녀석들은 내 상대가 안 된다!
갑자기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너 가만 안 둔다.
무기부터 뺏어주마! 응? 초능력을 갑자기 쓸 수가 없어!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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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 그래, 이 초능력 캔디건으로 네 녀석들의 초능력을 뺏었다, 첩! 초능력이 없는 네 녀석들이 날 이길 수 있을까? 첩! 어째서?
상식적으로 5대 1이니까.
초능력 없다고 너 하나 못 이길 것 같냐?
근데 이 녀석 왜 꼼짝도 안 하는 거지?
이걸로 때리니까 그대로 멈추던데?
풀어줘! 풀어달란 말이다, 첩!
그 전에 우릴 원래대로 돌려놓으시지!
에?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첩! 완성이 된 모양이군, 첩.
응?
손잡이 뚜껑을 열면 초능력 사탕이 나온다, 첩. 그걸 먹으면 원래대로 돌아갈 거다. 이제 됐냐? 그러니까 빨리 이것 좀 풀어줘라, 첩.
왜? 어떻게 풀어주는 건데?
한 번 더 치면 된다. 첩!
자자, 그럼 얼른 원래대로 돌아가자고. 자, 각자 하나씩 받았지? 얼른 먹어보자.
와, 맛없어. 그나저나 디노, 넌 초능력 싫어하지 않았어?
그냥 뒀다가 누가 실수로 먹을 수도 있으니까.
그건 그렇네.
자, 그럼 한번 시험해 볼까?
야? 에? 뭐야?
아무래도 사탕의 색깔과 능력은 아무 관련이 없었던 것 같군.
럭키 재밌는 놀이 할 수 있어! 에? 아, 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예, 케첩 이 녀석!
첩! 첩!
너 거기 안 서!
세나야, 잠깐.
왜?
큰일이군.
와, 세나 공룡 신기해!
어때, 디노야?
이걸 고쳐서 다시 쓸 수는 없겠냐?
생각보다 간단한 구조야. 고치는데 오래 걸리진 않겠어.
진짜?
다만
다만
왠지 모르게 의욕이 나지 않는군.
에?
묘하게 마음이 편해서 이대로 지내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어. 이게 이 링의 효과인가?
럭키랑 소꿉놀이 하자!
그것도 괜찮겠네.
에?
정신 차려, 얘들아. 빨리 원래대로 돌아갈 방법을 찾아야 되잖아. 참고로 난 공룡으로 변하기 정말 싫으니까 날 화나게 하지 말아줘. 알겠지, 얘들아?
노력해보지.
첩! 초능력을 뺏기는커녕 캔디건까지 빼앗기다니. 내 계획이 엉망이 됐잖아. 잠깐, 오히려 지금이 기회일지도. 히어로 서클 녀석들, 초능력이 바뀌어서 더 오합지졸이 돼버렸잖아. 첩첩첩첩. 그래, 녀석들이 방심한 틈에 함정에 빠뜨려주지. 그 다음에 진짜로 초능력을 뺏어주마. 첩첩첩첩첩첩.
그럼 우리 이따가 같이.
아이고.
리듬만 조금 바꾸면. 아, 깜짝이야.
태오야, 그냥 평범하게 걸어다녀.
저러면서 배우는 거지.
디노야, 기계 수리는 잘 돼가고 있는 거지?
그냥 살짝만 걸으려고 했는데 능력이 써지는 걸 어떡하냐고! 뭐 이런 말도 안 되게 쓸모없는 능력이 다 있어!
뭐가 쓸모없다고?
아무튼 이대로는 급식실까지 걸어가는 건 무리야. 그래서 말인데.
설마 업어달라는 건 아니지?
럭키가 도와줄게!
대단해.
이런 능력이었어?
저게 뭐지?
나?
첩첩첩 결투를 신청한다 라는데?
케첩이 보낸 걸까? 그거 분명 함정이.
그랬다니까. 기다려라 케첩!
야, 이 케첩! 내 손에 잡히기만 해봐. 절대로 가만 안 둬. 가만 안 둘 거야.
첩첩첩첩 왔구나 애송이들.
이 녀석, 네가 시키는 대로 했더니 초능력이 뒤죽박죽이 됐잖아. 이걸 어떡할 거야?
첩첩첩첩 설명서도 안 읽어본 이 녀석들이 멍청한 거지. 날 이기면 원래대로 되돌려주마. 하지만 그게 가능할 리가 없지. 첩첩첩첩첩.
저 녀석은 내가 잡을게.
첩첩첩첩첩첩.
이 비겁한 녀석.
첩첩첩첩첩. 앞은 잘 보고 다녀야지. 물불 안 가리고 덤비니까 그렇게 되는 거다.
얘들아.
첩!
수리를 막 끝냈어.
디노, 우리 좀 도와줘!
아, 잠깐! 그 녀석 어디 갔지?
여기다! 첩!
몸이 안 움직여.
첩첩첩첩첩. 방심은 금물이다.
당해버렸군.
이건 내 거야. 공짜로 수리해줘서 고맙다.
안 돼!
첩첩첩첩. 어리석은 녀석들. 자, 그럼 어디 네 녀석들의 능력을 다시 뺏어볼까? 이 녀석을 보니 광속이동은 다루기 어려워 보이는구만. 이 녀석은 뭐가 좋은 능력인지도 모르겠고 염동력? 뭔가 강력한 느낌은 아니란 말이지. 첩! 그래, 공룡! 누가 공룡이냐? 그걸 내 걸로 하겠다. 첩! 말해주지 않겠다. 첩! 그래봤자 뻔하지. 어디 보자. 너랑 쟤가 바뀌었고 저 녀석이랑 네가 바뀌었으니까 남은 건 네 녀석이다.
아, 들켰다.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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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찹! 온몸에서 기운이 솟구친다! 찹! 찹, 찹, 찹!
잡았다.
이건 놓지 못해! 나를 속이다니 이 비겁한 녀석들!
누가 비겁하다고?
첩!
비겁한 건 너겠지. 이 치사한 고양이 녀석아! 공룡화 능력이 그렇게 궁금하냐? 딱 한 번만 보여줄 테니까 똑똑히 봐라.
아, 잠깐! 아, 잘못했다! 내가 실수했다! 미안하다!
다들 원래대로 돌아와서 다행이야.
내 말이 이제 한결 살 것 같구만. 그래도 세나가 화를 안 내는 건 꽤 좋았는데.
말 다 했냐?
아이, 농담이야, 농담.
럭키랑 소꿉놀이 하자! 이따 태오가 해준대.
에?
저게 뭐지? 뭐지?
첩! 팔 아프다, 첩! 살려달라, 첩!